반갑습니다, 혜기님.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니, 혜기님. 아, 혜기님이 저한테 제일 처음으로 오신 줄 알았는데, 그, 뭐, 클리드 저한테 탕당하고 저한테 오신 거라는데, 이거 팩트인가요, 혹시?
네. 아, 네.
잘 몰라가지고.
어, 아, 아, 사실 이제 백크님하고 계속 나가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백크님이 아, 안 하실 것 같아서 안 여쭤봤거든요?
예, 예.
근데 이번에 뭔가 미드가 좀 좋아질 것 같아서 백크님한테 여쭤봤는데 연락을 주신 거예요. 백크님이 또 답변 주신 거예요.
음, 네네네.
네. 그래서 백크님하고 무조건 나가고 싶죠. 나간다면.
그냥 저번에 그 데자뷰 같은데요? 이렇게 하다가 자연스럽게 말파공 이상하게 받고 광탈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백크님, 제가 두 달 전에 핵이가 아니에요.
아, 좀 달라졌어요?
네, 달라졌어요. 저 말파공 이제 잘 박아요.
아, 그래요? 아니, 저는 혜기님, 아니, 혜기님.
내일도 옆에 예정이. 네.
저 혜기님이 잘하든 못하든 상관이 없거든요.
네.
좀, 조금만 이제 자아를 좀, 조금만 빼, 이번에 좀 빼줬으면 좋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충성!
아, 이런, 이런, 이런.
백크님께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아, 충성 이런 건 필요 없고요. 일단 제가 근데 팀을 대충 다 짜놨거든요.
네.
레전드 가성비로.
승우, 승우님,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저는 구십구 년생. 네, 플- 현재 골드 이, 최고 티어 플레 삼 정글입니다.
아.
네.
저는 구십팔 년생이고요.
어, 노담이에요?
현재 플레 사 탑입니다.
어?
아, 골드
골,
아,
골드 아니에요?
골드로
골드 이로
골드 아니에요?
강등되셨다 그러시던데?
되셨다는데.
왜
어, 그래요?
어,
올리치기를 하시는지. 예, 올리치기 왜 올리치기를 해요?
아, 맞다, 맞다. 어저께 골드 갔다. 아, 어제까지 플레였는데.
아니.
그래서 골드 일이에요. 네, 골드 일이에요.
골드 이 아니에요?
와. 네?
골드 이 아니에요?
아, 어, 방금 또 강등 나겠네. <laughs> 아, 아, 골드 이입니다.
아,
방금, 방금 지고 왔죠?
네.
골드 이죠. 주세요.
아, 저는 지금 챌린저 미드 백크입니다. 저는 공공, 빠른 공공이에요, 빠른 공공.
아니, 안녕하세요. 그 구십오 년생 다이아 이 카드. 네, 몽실입니다.
구십오 년생.
아니, 뭉칠님 그 멸망전 점수 몇 점이에요?
저 이십오 점 사요.
혜기님 몇, 혜기님 몇 점이에요?
와. 와, 대박이다. 우와. 자, 그럼 벨스님
와, 일단 오케이.
<laughs>
소개하겠습니다. 네.
저는 구십육 년생 챌린저 서포트입니다.
근데 이거 서열 관리 확실하게 하죠? 저희 빠른 없애고 몽실님한테 형이라고 부르시는 것 같아요.
동의합니다. 빠른 없애는 거 동의합니다.
아니, 죄송한데 혜기님 몽쉘이 아니고 몽실이에요, 몽실.
아니, 몽실, 네, 몽실님.
몽세.
나 이러면 근데 나 쌀 그냥 냅다 박아도 되긴 해. 애쉬 공 하나만 보고.
어, 여기서 원딜 나가는 게 좋긴 하거든요. 뭐 하실래요? 코르키 코그모?
코그모 에이피 코그모 말씀하시는 거죠?
네, 에이피 코그모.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럼 에이피 코그모 할게요.
미드 사이온인가봐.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진짜
음, 음.
코그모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에이디로? 그러니까 지금 티어가 높은 게 원딜 미드잖아.
그래가지고
맞지?
너네 둘이서 이제 에이디, 에이피를 갈라야 돼.
코그모 어떻게 바꿀까?
일- 일단 아니 아니 오공이 에이디가 세니까 그냥 이어판은 그대로 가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확인.
또 피어리스 빼면 좋으니까.
지금 미드 라인 좋거든? 나 미드 한번 뒤로 가고.
어.
원딜 그거 혼자서 파밍 해야 돼 무조건. 나 뒤로 갈게.
나도 미드 가볼게.
근데 이거 레오랑 맞춰서 해야 될 듯?
어 아니 일단 무조건 잡은 것 같아 웬만해서.
어, 어, 확인, 확인.
무조건 잡았어 무조건.
어, 어. 레오랑 맞춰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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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 그냥 가 그냥 가.
어.
오공 그냥 가자.
애쉬 매날렸어 위쪽으로.
응.
야, 무조건 잡았어. 무조건 잡은 거야 이거.
확인.
그냥 천천히 해. 어시만 줘도.
이거, 어, 어, 아,
아이고, 아, 미안해.
어 사이드 먹. 오케이
나이스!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미안해, 미안해.
괜찮아, 괜찮아. 조심, 조심, 조심.
미안해.
웬만해서 무조건 사이드 줘야 돼.
아, 미안해.
원딜이랑 미드 줘야 돼.
나 경험치만 빨게 이거.
저 표식.
네?
top 텔 받을래? top 텔?
어, 봐줄게, 봐줄게. 해봐요, 천천히 해봐. 럼블, 럼블 내가 잡아줄게.
럼블 타워다. 럼블 없.
노플래시?
럼블, 어.
나이스.
좋은데?
이거 미드 문도 태어나면 미드 텔 받아. 미드.
네.
이 럼블
야, 킨드,
킨드 여기 있다.
노플이지?
야, 킨드 있다.
네, 노플이에요.
레오나 와줄 수 있나?
킨드 봐줘. 킨드 봐줘. 킨드 봐줘.
어. 이거 오면은 싸움 걸어와봐.
내려와. 내려와. 싸울 거야. 무조건 이겨. 럼블 노플이야. 럼블 봐야 돼.
네.
럼블. 킨드 봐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빼면서, 빼면서 천천히. 어. 아이고.
아, 죽었다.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우리 이겨. 무조건 이겨. 싸워. 싸워. 무조건 싸워. 그냥 싸워. 그냥.
킨드 없음?
킨드 궁 빼고 빼자 그냥. 킨드 궁 빼고 빼자.
어, 이거 빼, 한 점 빼, 한 점 빼, 한 점 빼.
네.
뺄 수 있나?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얘는 다 올라온다.
렐 올라온다 밑에서.
레드 올라와, 근데.
그래도 사 대 사 하거든? 그래도 사 대 사야.
아, 오케이. 킨드 성탄 좋다. 천천히 해보자. 레노플, 레노플.
봐줄래? 싸움에 이겨. 싸움에 이겨.
아, 해보자, 해보자. 레노플, 레노플, 레바, 레바, 레, 로플, 로플, 로플.
무조건 이겨. 무조건 이겨.
나이스.
우리 공허층 먹고
저 육 렙이에요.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자, 여기까지 하자. 공, 공 먹자.
코고 bottom 텔 찍자. 코고 bottom 텔 찍어.
어, 텔 찍을게.
하고 싶으면 해.
킨드 노플이긴 해.
하고 싶으면 해.
난 하고 싶긴 해.
어.
그럼 우리 블루 먹자. 우리 블루 살짝 캐치.
아.
어.
렐 안 보이긴 해. 애쉬 공 썼다 미드에.
이거 근데 나
어, 봐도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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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살짝 어. 아, 하자,
미드 애쉬 공 썼어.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하자, 하자. 어, 뭐야. 미안. 해봐. 근데 천천히 해봐.
킨드 봐. 킨드 무조건 킨드 보면 돼. 킨드 봐. 킨드.
응, 킨드.
나이스.
잡았어, 킨드.
나이스.
야, 공 한 번 더 있어, 공 한 번 더 있어.
에, 해봐, 해봐. 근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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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빼면서, 빼면서 이제 럼블 있다,
나이스.
아,
빨리
럼블 있다. 나이스, 나이스.
아.
밀게요.
럼블 오공이야, 럼블 오공.
와, 아다리 뭐야?
top 밀어. top 밀어. top 밀어.
럼블 노공이에요.
괜찮아. 이거 이득이야.
어, 게이드, 게이드,
이거 완전 이득.
아, 나도 이 라인만 믿고 나도 집 찍을게
게이드.
어.
빠르게. 라인 밀까?
밀어 밀어. 계속 밀어. 미... 내가 아무 말 안 하는 거면 계속 밀어야 돼.
어 확인. 어, 어, 어 확인.
지금부터 미는 게 좋다 했잖아.
근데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유충,
오케이.
집 찍어볼래? 킨드?
자, 텔 있어요?
아니 코그모?
오케이. 타백은 텔 박아도 될 듯.
네.
끊어봐봐. 즐겨놔 이거. 무조건 애쉬 보자.
아, 이거, 대, 데모.
애쉬 애쉬 봐야 돼. 천천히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봐. 싸워 싸워. 그래서 이렇게 노플.
렐 노플.
나 이거 집 갔다 올게.
이거 너 bottom 올 수 있어? 다이브가 나오는데.
아, 할 수 있긴 한데, 킨드도 붙을만해. 킨드도 지금 집 찍어서 갈만해. 일단 붙어볼게.
또 살짝 치고 갈
나 이거 타고 갈 수 있고.
이거 막타 맞춰봐.
수도 있어요.
살짝 살짝 막타만.
어.
어, 밀자 이거.
피 안 좋겠다.
이거 나 문대고 뒤질게.
야, 일단 갈게, 갈게, 갈게. 어, 갈게.
문대고 뒤질게. 나 문대고 뒤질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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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렐만 노플이야 렐만.
네.
좋아.
나이스. 애쉬 노스펠.
나 잡을게, 나 잡을게.
여기까지 할게.
어, 나이스. 사나? 까비.
나이스.
근데 이거 사이온하고 다 온다. 스킨 들어온다. 이거 빼야 될 듯?
어 뺄게 이거
아, 아,
공허층 해줘 이거.
뺄게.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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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밀어, 밀어, 밀어.
어 미드
우리 공허층 싸움 할 거야.
오케이. 예, 미드에 텔 받았다.
애쉬 미야.
애쉬도, 이거
미드 텔. 렐도 미드 쪽이다.
미드, 미드 사이온 텔.
문도 애쉬에 맞춰서 올라와. 애쉬 올라오면,
어 올라가 올라가.
집 올라갈게요.
어, 어, 자, 어.
우리 천천히 쳐야 돼. 우리 천천히 할 거야.
야, 근데 얘네
어, 집
천천히.
올라온다. 얘네 올라왔어, 올라왔어.
올라간다.
지금 상대 쳐야 돼. 우리 치면 안 돼. 우리가 치면 안 돼.
나 올라가는 중.
어 지금 천천히.
오케이.
천천히.
나 여기서 럼블이랑 딜교 각 살짝 봐도 되긴 하는데.
우리 럼블
나도 올라, 나 멀어, 멀어.
럼블 덧칠 준비 해볼까? 나 일단 물렸어.
어.
천천히 해봐봐.
일단 애쉬는 잡았어.
천천히 오른쪽으로 빼, 오른쪽으로 빼. 일단 빼봐, 오른쪽으로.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이쪽으로 빼면 바로 감.
빼, 빼면서 해봐, 빼, 빼, 빼.
렐 노플?
풀
빼, 빼고 천천히 해봐봐.
난 죽었어, 이거.
이거 살짝 여기서 봐줄게. 물 해봐.
봐줘, 봐줘. 럼블 봐줘, 럼블. 럼블 봐줘.
어, 여기까지 있는데?
아,
힘 돈다.
킨드, 킨드 넘어왔다.
쏘리, 내가 너무
빼면서 해야 돼. 아, 빼야 돼, 빼야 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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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우리 안 어, 나이스, 나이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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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쓰고 빼.
킨드 궁 있어.
나이스, 나이스. 여기까지, 여기까지.
나이스.
레오나 태어나면 나 해볼래, 다시?
음.
해보자, 해보자. 이거 내가 콤보 텔 있어.
럼블 노플이야.
콤보
확인, 확인.
럼블 노플.
텔 있어.
어.
해야 돼, 해야 돼. 할 거야, 이거.
아.
문도가 앞장서서 칙 가봐. 럼블 노플이야.
나 텔 십 초?
야, 근데 빼면서, 빼면서 우리 레오나 기다려야 돼.
나 십 초?
레오나 기다려야 돼.
천천히 나, 나오면, 나오면.
레오나 기다려. 어. 야.
텔 찍어. 살아나자마자. 킨드 봐야 돼. 킨드 럼블 봐야 돼. 킨드
가자,
나 텔
럼블.
가자, 가자.
찍었어?
어.
텔 찍었어?
빼면은 그냥 공허충복 빠지자. 용으로 회전해.
네.
용으로 회전해.
아, 강타 십오 초.
네.
어, 이거 먹고 그냥 빠지면 돼. 우리 육, 오, 층이야.
아.
나이스.
이것, 이거까지 먹어줘. 이거까지 먹어줘. 리시해.
애쉬 여기 있다, 애쉬 여기 있다.
리시해줘. 근데 오른쪽으로 빼야 돼. 오른쪽으로. 빼야 돼.
나이스.
오른쪽으로.
내가 먹었다.
네.
렐로공.
앞라인 봐. 앞라인. 킨드 봐. 킨드. 킨드, 킨드, 킨드 봐줘.
킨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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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킨드,
킨드
킨드, 킨드,
킨드, 킨드.
보는 중, 킨드 보는 중.
킨드.
이제 터뜨렸어.
그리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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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좋아,
오케이, 럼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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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럼블 볼게.
럼블
럼블, 다른 럼블 필요 없어.
그거 좋아.
럼블, 럼블. 걔는 브론즈야. 필요 없어. 챌린저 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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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궁가 되는데.
챌린저.
별로 이거?
오케이. 용, 용.
애쉬 노스펠이야.
얘 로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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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플. 나이스.
용 봐봐. 용.
나이스.
응.
와.
집 갈 사람 집 가고 라인 갈 사람 라인 가.
야, 근데, 브론, 야, 야, 야.
아, 탑, 탑 가, 탑.
나 집 찍을게.
브론즈 필요 없다. 그걸 너무 좋다. 나이스, 나이스. 나 탁 갈게. 어, 욕 먹자.
이거 나 강타 없거든?
저 집
나
용 칠게.
갈게요.
집 찍었다 bottom으로 갈게.
용 먹지 마. 용 먹지 마. 정글 먹.
어, 어.
쟤네가 전령 치면 싸울 준비하자, 이거.
나 근데, 나, 어, 나 킨드궁으로 한턴 버틸 수 있긴 해. 와주면은.
노플이야, 노플 맞아. 천천히.
형, 먼저 봐. 내가 엄청 많이 세.
킨드 있어.
아, 애매하다, 애매하다. 나 탑, 탑 빨아.
이거 문도 텔 타자. 텔 타자 어때?
어, 어, 가자, 가자.
와볼래?
운도텔, 운도텔, 운도텔,
텔 타자, 텔 타자.
나
문도 텔
운도텔, 운도텔.
이거 뛸게. 나 이거 올라갈게.
타봐.
어.
네, 미드텔 탔어요, 미드텔.
이거 먼저 먹은, 먹는 느낌으로 하자.
일단 쳐, 쳐봐, 계속. 쌈 봐야 돼, 쌈 봐야 돼.
아, 아, 좋아, 좋아, 구도
럼블
쌈 봐.
좋아, 구도 좋아.
노플이야.
앞라인 봐, 앞라인부터 봐, 앞라인부터 봐.
렐부터 보자. 아, 렐부터 보자.
아, 앞라인, 앞라인 먼저 딜라인 질 못해.
렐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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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렐부터.
딜라인 질 못해. 나이스.
아, 렐부터.
야, 이거.
어, 이게 죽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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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 먹자, 먹자. 얘네 애쉬 일이야, 애쉬 일이야. 우리가 쳐도 되긴 해. 어때?
먹어볼래?
아, 쳐보자.
애쉬 일이야, 애쉬 일이야. 사인 안 한다.
사인 안 왔네, 이거.
어.
나이스.
저 집 갈게요.
이거 먹게 도와줘. 도와줘, 먹게 도와줘.
네.
어, 봐줄게.
네.
나 여기서 살짝 봐줄게.
저 top 갈게요.
에?
오케이. 나 봐줘, 나 봐줘, 나 봐줘.
이러면 내가 bottom으로 뛸게.
나 봐줄 수 있어?
어, 네.
이거 봐줘, 이거 봐줘.
나 이거 가줄게. 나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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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나 애쉬 죽였어.
킨드, 킨드, 킨드.
나이스. 잡아, 잡아, 끝까지 잡아.
나 공 아낄게, 이거.
끝까지 잡아.
어.
렐까지 왔다.
네.
나이스.
됐어요.
럼블 봐, 럼블, 럼블, 럼블 봐, 럼블, 럼블.
여기까지. 어, 럼블 볼게. 럼블, 럼블 볼게.
챌린저 봐, 챌린저.
나이스.
나이스.
탑 봐, 탑, 탑 타워
어.
아, 나 탐, 이게, 문도 미드가, 문도 미드가.
하나 먹어, 누가.
나 탁 갈게.
어.
내가 탐 빨아먹은 게 나아. 문도 미드가!
네, 저, 네.
얘 따로 갈게, 나.
애쉬 공 뺏어.
나 미드에다 텔 박았어.
나 애쉬 노공, 애쉬 노공, 애쉬 노공. 게이드, 게이드, 애쉬 노공.
야, 알겠습니다. 나, 나 개 칠게.
살짝 보자.
여기서 킨드 살짝 오는 거 보고 싶은데. 어.
들어갈게.
잡았어, 잡았어.
저 없어요.
누구 잡았어? 빼야 돼. 오른쪽으로 빼자, 오른쪽으로 빼, 오른쪽으로 빼, 오른쪽으로 빼, 오른쪽으로 빼, 빼!
나 왔어, 나 왔어.
왜 말 안 들어, 사일러스, 이씨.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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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야, 럼블 봐, 럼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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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럼블 봐, 럼블.
아, 아.
럼블 봐, 죽여, 그냥 럼블.
맞아, 맞아, 맞아. 나.
럼블 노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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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빼. 죽냐?
제, 제발. 아, 살았다, 살았다. 나이스.
살아야 돼, 살아야 돼.
나만의 칼 봐가지고 미안해. <laughs> 참, 내가 사인, 어, 나 지금
말 좀 들으세요, 백크님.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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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잘해가지고. 나이스.
말 좀 들으세요.
아, 죄송해요. 영상 오 초.
오른쪽으로 빼는 느낌으로 가보자. 오른쪽으로 빼는 느낌으로.
네. 네.
나 위치 좋아, 내 위치 좋아.
천천히. 어, 위치 좋아. 럼블이랑 킨드 봐야 돼. 킨드 봐야 돼. 킨드 무조건 킨드.
킨드
여기 킨드
네.
넘어갔다.
용하네.
킨드 온다, 킨드 온다.
먹긴 했어요.
킨드 봐. 킨드. 킨드 봐줘.
하자, 하자, 하자. 아,
아, 킨드 너무?
렐, 럼블 공 빠졌다.
천천히 봐. 천천히 킨드 봐주고.
나 레부터 볼게 이거.
앞라인부터.
아, 레, 레 봐야 돼, 레 봐야 돼.
앞라인 봐.
럼블 럼블.
앞라인 봐. 앞라인.
럼블 럽, 렐 럽. 나 용, 용어 먹긴 했거든?
가게피인데. 미드 타워라도 부시자. 미드 타워라도 부시자 이거. 가게피야 쟤네.
네. 밀, 밀 수 있으면 밀 수 있게요.
그 사일러스 사이드 뚫자 이제.
한 턴만 나 이거 써봐야 되나? 턴?
어 서브.
아, 해봐, 먼저 와봐, 먼저 와봐.
아니
나이스.
노플인가 보네. 아, 뭐, 아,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야 이거 바론 가볼래? 바론 가볼래 어때? 지금?
바론 좋아. 나 숨어있다가 나는 근데
이거
어, 바로 가는 중.
싸움 보고 싶긴 해.
럼블 텔 보자.
어이씨.
나 피 없긴 해.
빼자 빼자 빼자. 이번 웨이브 써야 돼.
아, 아.
네.
무조건 킨드 럼블.
네.
나 말했어 킨드 럼블 잡으라고.
애쉬,
네.
럼블 뒤에 붙었다.
애쉬 공 빠졌다.
럼블 뒤에 붙었어.
아, 패시브 빠지고.
럼블 공조심, 럼블 왔다.
앞라인부터 칠게 이거. 럼블 공 빠졌고. 나 poking만 할 거야 이거.
어 poking하면서 천천히 해봐.
아, 너.
빼세요, 빼세요. poking 하면서 해봐. 아, 네, 네, 형.
이런 빠져야 돼. 각자 라인 가자.
아, bottom 라인 가자.
top이랑 bottom.
어, 나 선탄. 이번에 럼블 없을 때 밀던가. 나 이 포지션 좋거든? 세게 밀어와봐, 세게 밀어와봐.
네.
킨드 봐야 돼. 킨드 킨드 보자. 킨드 봐.
아, 야.
킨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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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그냥. 죽여 그냥 킨드. 앞라인 봐. 앞라인.
앞라인 볼게 지금부터.
빼면서 해봐. 나이스.
킨드 잡았어, 킨드 잡았어, 킨드 잡았어, 킨드 잡았어.
빼야 돼. 빼야 돼.
한턴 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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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럼블 봐.
여기 빼야 돼, 빼야 돼. 위쪽 쭉 빼.
빼면서 럼블. 럼블 봐야 돼.
라인 죽었어. 라인 죽었어.
나이스. 이겼어 이거. 이겨 있어. 무조건 이겼어. 럼블 봐. 럼블.
다 살았어. 다 살았어.
럼블 죽여. 럼블. 럼블 죽여.
나 점프 존나 했어.
럼블 poking 날려놨어.
럼블 노플.
미드 라인 미드 라인 미드 라인.
이거 미드 밀자, 미드 밀자. 나 top 가야 되긴 해, 이거. 일단 미드 밀자.
야, 용 봐야 돼.
나 공 십 초.
용.
어.
빼면 돼. 우리 파밍하면 돼.
네.
싸움 나면 텔 타줘야 돼, 애기님.
네.
안 오면 사람 아니야.
네. 사람 아니긴 한데, 원래인데. 알겠습니다. 럼블 미아예요.
빨리 와. 어, 이거 오면 돼. 이제 미드 라인 받을 때 싸우면 돼.
네.
긁어볼게, 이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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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지금 가면 돼.
애쉬 미드다.
지금 가자.
나 좀 데미지 나오긴 해. 아, 아, 나, 나왔어, 나왔어.
궁극기 막아야 돼. 궁극기 막아야 돼.
오, 궁 쓰지 마, 오, 궁 쓰지 마.
반각했. 아, 내가 몸 드릴게, 몸 드릴게.
근데 빨리면 안 돼.
안 돼.
빨리면 안 돼. 여기까지,
깰게요.
아,
빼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빼자.
나이스, 나이스.
아.
럼블이랑 맞때려 좋아.
다시 미드 가자.
네.
다시 미드 가자. mid
어,
네.
top 써야 돼. 다시.
아, 어,
럼블 미아.
어, 이거
어, 잠깐만.
오공.
죽으면 안 돼, 이거.
아, 일어나, 일어나.
나 펜 십 초?
아, 아,
바로는 칠 수 있겠다.
어, 애쉬도 오고.
내 바로 좀 봐줘야 돼.
야, 너무.
나 노릴 수 있나?
치거든?
나 바로 쪽으로 뛰기고
이거
아, 친다, 친다, 친다.
있긴 해.
아.
와든가?
탈 탈게요.
방금 너무 빠졌어.
방금
애쉬 궁이랑 나머지 빠진 거 없어. 렐 궁.
탈 탈게요, 미리에다가.
렐 점화에 애쉬 궁, 렐 궁.
럼블 미아. 아니, 보이고. 가는 중.
럼블공 되냐?
기다려봐.
가는 중, 가는 중.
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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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왼쪽으로 빠져봐.
나 근데 죽을만 하겠다. 아, 근데 이거 포지션을 못 잡. 아, 쏘리. 아, 까비.
천천히 해봐, 이거. 할만해. 코코 poking 계속 던져봐봐.
아, 내 점멸이 나 있는 줄 알았는데 점멸이 없었네.
네.
해도 해, 해도 돼, 해도 해. 할만해, 할만해. 천천히 해.
네.
렐 점멸 없다.
러, 레 노플이야, 레 노플.
렐 점멸 없어. poking 해봐. 렐 점멸 없다.
레 풀 없어.
힌드 개피야?
빼면서 해, 빼면서 해봐.
천천히 해봐.
빼면서 nice nice nice.
천천히 해봐.
천천히 천천히. 나 태어나면 텔 가능해. 오공 시험 보러 와봐. 나이스 나이스. 근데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아.
야, 됐어. 못 먹었어.
잘 맞다 잘 맞다.
못 먹었어. 용 쳐도 돼. 용 쳐도 돼.
나이스 나이스.
용 보면 돼.
아 내가 좀 못했다 쏘리.
용. 라인 관리하고 용 먹어.
<clears throat>
용. 나 없다. 나 없어.
뭐야, 백 찍었어?
뭐 두꺼비 먹고 있어.
쟤네가 먼저 치게 만들어. 우리가 먼저 치지 말고.
킨드 로공이야 킨드 로공이야.
네.
천천히
여기 다 있어, 애들.
어 천천히 빼 빼 빼 빼.
천천히 천천히. 나 없어. 나 없어.
내가 천천히.
이거 터트리면서 천천히.
어어 어, 천천히.
못 치게만 하면 돼. 나
아 여기.
이러면 미드라인 막을게.
mid wave 한, 하나 클리어하고 가자. 하나 클리어하고 싸움 보는 식으로 하자. 이거 킨드 노 어, 야,
이거
킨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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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킨드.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아, 이거 못
애쉬
게이드 게이드 킨드 노플 킨드
먹었어. 용
노공, 애쉬
노플.
먹어, 용 쳐, 용 쳐.
노공이야.
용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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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가자.
용 쳐.
네.
할만한가 얘네?
아니야, 못 가. 이거 방금 뜬 거야.
어어 확인 확인.
얘네 못 와.
나 top 빨아먹을게.
싸움 보자, 얘들.
어.
야, 막 싸워도 돼. 기다려봐.
오케이. 여기 여기.
럼블이랑 킨드 봐야 돼.
확인.
럼블 킨드.
네. 저 이쪽으로 돌게요. 살짝.
어 킨드 노플
핸드
킨드.
킨드 노플 킨드 노플.
핸드.
킨드.
킨드 노플. 킨드 맞아, 킨드. 킨드 럼블 보면 돼.
천천히 천천히 해봐.
이겼어, 이겼어. 한타 무조건 이겼어. 이거 지면 이거 사람 아니야.
핸드 죽긴 했어.
어,
싸 천천히 해봐 천천히
나이스.
싸워, 싸워.
어.
빼면서 빼면서 천천히 천천히.
아, 이겨. 무조건 이겨.
빼면서 해봐 빼면서 해봐.
여기 애쉬 브리드 여기 애쉬 애쉬.
빼면서 해봐. 안돼 할만해 할만해. 천천히 천천히.
나 노마나? 나 노마나야.
까비.
아, 쳐볼래, 또?
나 미드라인
킨드 근데
나 응타 없어 일단.
밀고 갈게, 그러면.
럼블 bottom이다.
아, 쳐보자, 쳐보자. 럼블 체포해.
어.
우리 녹일만 해 녹일만 해.
텔 빼야 돼.
이래 안다.
들켰어. 빨리 싸울 거야.
어 싸움 보자.
음.
킨드 봐줘, 킨드 봐줘.
네.
싸움 봐야 돼, 싸움 봐야 돼, 싸움 봐야 돼, 싸움 봐야 돼.
럼블 때 럼블 때 럼블 때 럼블 때.
네. 앞라인부터 들어갈게요.
숨 뺐다 숨 뺐다. 천천히 빼면서 빼면서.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천천히.
네.
렐 때리는 중.
앞라인부터 천천히, 앞라인부터 천천히.
렐 쪽 볼게, 렐 쪽 볼게, 이거.
어. 어, 렐, 렐 나안 쳤다.
벨 풀 있다.
나 프론트 빠질게.
야, 킨드 봐, 킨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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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킨드 잡아야 돼. 아, 까비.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킨드 잡고, 킨드 잡고, 그 다음에 럼블 보면 돼. 럼블, 킨드 잡고 럼블.
아 존나 없었다. 존나 없어.
나 노마나야, 나 노마나.
아 근데 이거 애매할 듯? 이거 죽으면 게임 끝날 것 같은데?
잡긴 했어, 킨드.
나이스. 아 잘했다 잘 싸웠다.
둘 다 잡긴
어
럼블,
했어.
나이스.
까비.
끝나지 않겠다 이러면 끝나지 않겠다.
잡아야 돼. 무조건 잡아야 돼.
어 근데 이거 잡았는데? 나이스. 바운드 안 나가겠다 이러면.
애쉬는 죽였어, 애쉬는 죽였어.
어 괜찮은데 이러면?
잡아야지 바로 있어. 됐어, 됐어.
nice nice nice.
그럼 이제
얘 노플, 얘 노플.
애쉬 노플.
어.
풀 좀 많이 빠져서 나쁘지 않은데? 팔아야겠다. 딱 킨드
아, 이게 이게 내가 봤을 때 그냥 코그모 픽이 문제야. 원래 이기는 싸움이야 이거. 내가 밴 픽을 잘못했어. 미드 라인.
킨드 좀 피 많이 맞았어.
미드에서 계속 코그모가 poking해야 돼.
나 뒤로 돌 수 있긴 해.
poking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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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king 먼저.
근데 와드가 다시 올릴게.
어 이거 문도 너무 맞지 마. 문도 너무 맞지 마.
네. 근데 저 워모그라서 그냥 견제만 포지션이
아 여기 여기. 나 럼블공으로 피 좀 갈 수 있긴 해.
여기 킨드 넘어왔어. 벽 타고.
킨드 맞아, 킨드 맞아.
킨드.
한투 빼면서 한투 빼면서 한투 빼면서. 나 아 한투 빼면서.
나 뒤로 한 턴 뺄게.
아 나
터지는데?
안 좋은데?
나 노마나?
가고 못 들어가고 못 봤네.
이거 뺄게, 이거?
라인 막을 생각해야 되거든?
까비. 아 뭔가 아쉽네.
까비, 까비. 아, 이거 내가 애쉬고 맞았으면 안 됐는데.
아니 그것보다 우리가 한타 못 이기는 이유는 원딜을 에이디를 안 해서 못 이기는 거고, 그거랑 그 나 그게 좀 아쉬워. 그 백크 있잖아. 너가 졸라 잘 끄잖아.
어어어 맞지.
그럼 사이드를 뚫어야 돼. 너가 날 불러서라도 이 대 이를 뚫든 뚫어야 되는데 그게 없었어. 사이, 그 사이드 이기는 그런 느낌이.
이
잘했어. 난, 난 희망 봤어. 백크 너는 어때?
아, 근데 나, 나, 아, 근데 내가, 나, 그러니까 우리 팀은 잘했는데 내가 좀 아쉬운 느낌? 내가 좀 아쉬웠던 것 같아.
얘 삼 렙이야?
응?
바텀 진짜로 뛰는 거, 뛰는 거, 뛰는 거.
진짜 일로 가는 거 조심. 치고 있다. 치고 있다.
그래?
뺄게요.
가야 돼,
아, 야, 싸워,
어,
가야 돼, 가야 돼.
싸워, 싸워.
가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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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줄게.
이거 뒤에 싸움 좋아, 뒤에 싸움 좋아. 나이스, 잘 먹었다. 어, 근데 이거 그냥 뺄 것 같은데?
상대 bottom도 올라온다.
무조건 잡았어, 무조건.
위로 빼면서 해봐, 빼면서 해봐, 위로 빼면서.
잡았다. 솔킬 솔.
너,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아, 무브 좋다니까, 진짜?
뭔데?
어, 개, 개사기다 이거.
괜찮은데?
나, 나 윗게 따고 골렘 먹고 이.
이거 한번, 어, 그 위키 따고 붙어볼래? 라인 만들어놨거든, 에로플이야.
어, 나 어, 나온다 이거 진짜. 어.
어.
윗게 줘야 할 수도. 그 왜 내려와서? 그냥 줄게 그냥.
저 와드 박는다.
그냥 줄게. 아니 내려온 거야.
빼면서, 어, 이거.
개 봐주러 오면 나 개 줄게 이거 그냥.
노플이면은 주자, 노플이면 주자. 어.
아, 아 죽진 않을 듯?
괜찮아?
어, 안 죽어.
나이스, 나이스. 너무 좋은데?
괜찮아요?
어, 이러면 스펠 다 썼다 애들. 신짜오 노플에 유치아 썼어.
네.
네.
아, 그 빨리 풀 쓸 거야.
아래쪽 바위게 먹고 그 미드 다이브까지 볼래? 아예 바위게 먹어봐 아래쪽. 얘 유고 안 들거든?
이거 라인 막타만 칠게.
응, 막 하나. 진 노플이거든, 아니, 룰루 노플이거든?
오케이.
룰루 힐도 빠졌어.
이거 분대 가볼래? 기다려봐. 그냥 그 분대 쓰면 킬이야.
음. 신짜오 있긴 할 거야.
아 근데 그냥 봐봐 봐봐.
아이고야.
아, 네, 빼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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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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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게, 빼, 빼, 빼.
나 풀 써야겠다. 뺄게, 빼, 버려, 버려, 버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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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리, 쏘리.
<clears throat> 진짜 노플이지?
아, 노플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면 내가 묶어줄게.
어, 묶어볼래? 묶어볼래? 싸워, 내 싸워.
아,
아무나, 아무나, 아무나. 나이스. 아, 해, 네, 네, 네.
아, 큐 일 초, 일 초?
어, 해, 박아, 박아.
지금?
나이스.
나 여기까지.
어, 너무 잘했다.
어, 개nice.
어, 어.
이 판은 이긴 듯?
음, 괜찮아.
하면 망해, 게임.
아직 안 망했어, 아직 안 망했어.
우리 bottom 라인도 있다.
너 우리 칼부 들어왔을 거야. 에휴.
오케이.
신짜오 플래시 곧 돈다.
오케이.
응, 먹혔고.
아무랑 같이 돈다 생각할게. 나 텔포 있긴 해.
나 top, top 치면 나 가질 수 있어, top.
다이브 치면 텔포, 어.
나 매 한 번 날렸어, 레드.
top에.
근데 못 잡을 듯?
<clears throat>
여기까지인 것 같아. 여기 와드 있어. 나 와드만 치고 빠질게,
레드 아직
야, 근데 나, 나, 나까지
top.
먹고 있다, 지금.
붙어올게. 나까지 붙어올게.
어,
난
철거만 못하게 할게.
그러면 어,
bottom 라인 받을게, 이거.
어, 이거 아무나 싸워봐.
음, 막아도 돼.
싸울 준비해봐. 간다, 간다.
내 턴 돌아.
어.
어, 갈게.
또 먹고, 골렘 와.
그냥 싸용,
골렘 와야 돼, 애쉬. 비교하면 안 좋아.
싸용 공 박아도 돼, 공 박아도 돼.
지금 우리 뒤에 왔었지.
확인.
진짜 노궁이야?
공 박을 수 있나?
아, 내가 풀 쓸게, 그냥.
다이브 하려나? 이거 bottom dive 하는 거.
아, 내가 텔 봐줄게, 텔 봐줄게, 텔 봐줄게.
어, 아니야, 다이브 못 쳐.
나이스.
어, 확인, 확인.
다이브, 이번 웨이브 다이브 못 쳐, 이거 얘네.
어, 치면 봐줄게.
치면 봐줘.
어, 어.
진짜 풀 있다.
진짜 프리 때.
또 잡았어.
<laughs> 멈췄는데, 그냥? 뭐야, 이 사람?
어.
포기를 했는데, 삶을?
다이브는 안 되고.
늑대 살아있다.
확인, 확인.
할 거야. 야, 빼야 돼, 이거.
어.
나갈 수 있는데.
나, 내가 먼저 할 수 있긴 해.
갈게.
어, 간다.
갈게, 갈게.
나 그냥 붙을게. 라인 버리고. 가자, 가자.
룰루 보자.
룰로 볼게.
어.
응.
나 가는 중. 천천히 해봐.
진짜, 어, 짜고 봐야 돼.
라스트 텐인데 이거 나 위쪽으로 빼면서, 위쪽으로 보면서 해봐.
볼게. 어, 나 맞을게, 맞을게, 맞을게. 텔, 텔, 텔 줄게, 텔 주겠다.
위쪽으로. 간다. 어.
우리 와줄 수 있나?
해, 돼, 돼, 내가 해. 어, 뭘 구해?
사이드, 사이드 탭.
어. 이러면.
사이드, 그, 비만 보면 돼.
이러면 죽었다?
아, 좀 늦게 탔다.
애매, 빼야 돼, 빼야 돼.
비엠 봐줘, 비엠 봐줘.
응.
진짜 노플로궁.
빼야 돼, 빼야 돼. 그냥 빼, 버려, 버려.
나이스.
공 쓰고 빼, 그냥 빼, 빼. 못 이겨, 못 이겨. 어.
어, 살 수 있어?
나이스, 잘 살았다.
아, 살면 다행인데?
나이스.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살아.
또 라스트 킬이어서 나쁘지 않은데.
나 피가 없어서 늦게 탔어.
어, 잘했어, 잘했어.
집 갔다가.
고엔테를 내가 사옴.
어.
필살기 빠진 거라 용 그대로 가면 돼.
진 진 못 갖고?
어, 어. 용 얘네 치고 있겠다.
진
나 이거 그냥 그냥 데리고 붙을게.
치고 있다고. 너 붙어봐봐. 용 쳐봐.
어, 붙을게, 붙을게. 이거 근데 <clears throat> 룰루도 있다. 얘네 불리한다.
뭐 룰루 궁은 있어? 궁 못 쓰고 죽었지 않았나?
어. 일단 선물 쓸게.
앞라인 봐봐. 앞라인.
나 슬로우 때문에 애매하다.
들어간다.
나도 뛰고 있어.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아, 나 죽은 것 같은데
백크야.
근데 노공이야, 그웬.
이러면?
죽을 것 같은데?
나 룰루 최대한 잡 죽을. 진짜 불리네.
그냥 다시 봤던 것 같아.
미드
아, 진짜, 진짜, 진짜.
나이스.
타워 좀 쳐봐. 타워 한 대씩 쳐. 이거 지금 공유충이잖아.
이거 그러면 얘네 나오면은 bottom dive 볼게. 아무가 미드 커버 할 생각해봐. 아니, bottom dive 볼게. 아무 미드 커버해. 어.
아, 내가 받을게.
기라 기라.
텔 타든가 지금.
어, 지금 박을게. 가자 가자.
지금 텔 봐.
어, 가자 가자. 나 레이시 나 나오면 해.
너 오면 갈게, 오면.
나오면 해.
어. 간다.
어. 일단 룰루 먼저 볼게.
눌러보고.
어. 나 큐로 먹지.
룰루 잡았다.
그냥 한턴 빼, 한턴 빼.
나, 나 탱 안 된다.
타 먼저, 타 먼저, 타 먼저, 타 먼저, 타 먼저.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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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아무나 뭐 아무 nice nice nice.
진짜 전령, 진짜 전령.
이거 이 차는 막아야겠다. 이 차 이거 나 붙을게.
어, 이 차 막, 이 차는 무조건 막았어.
어, 어, 어.
너 와서 사, 막 싸움 보자. 우리 여기서.
싸움 싸움 해야 되고. 응.
나 궁 없어요.
붙어볼게.
나 바보 연기할게.
그애 노공 아니야? 하자 하자 하자.
진 올라온다. 뒤에 진 올라와.
아, 아, 괜찮, 괜찮을 듯? 나 간다, 간다, 간다.
잡자, 이거. 무조건 잡아.
나 큐 삼 초.
나
왜?
잡고 얘도 살짝 버려.
어, 그래, 아, 해야 돼, 해야 돼.
아, 너 조심하고.
아, 아.
어?
아무 조심해.
내가
그엔 노궁이야, 그엔 노궁, 그엔
나 풀 있어.
확인.
노궁.
어.
이쪽으로 궁 깠거든, 블루 쪽으로.
이거 애쉬 와봐. 어, 어, 까비.
맞았다.
애쉬 와봐, 애쉬 와봐, 애쉬 와봐.
잠깐.
나 가는 중.
kiting 해봐. 아, kiting 해봐.
야, 이거 터트려, 터트려, 저거.
미드 밀린다.
유치원 빠졌다. 유치원. 내가 밀, 밀어볼게.
빼고 미드 받아.
유치아 뺐다.
어, 어, 간다, 간다.
나 이플 본다, 이플.
어, 어, 어. 뭐 안 될 것 같긴.
아, 나, 아, 힐 빠졌지,
조금 멀다.
그엔 구, 이제 그엔 텔 돌아. 나서스랑.
미드 밀게.
어, 잡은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공을, 아, 아.
그엔 바, 탑텔, 탑텔, 탑텔.
탑텔.
근데 이거 뚫렸어. 철고.
아, 나 풀 있어, 이거.
이런 미드 세게 할래? 세게 하자, 세게 하자, 세게 하자. 아, 해야 돼, 해야
아,
아무 궁 있거든, 우리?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어.
미드 그냥 쳐, 미드 쳐. 유충 여섯 개야. 쳐도 돼. 아무 큐 박아야 돼.
큐, 큐,
나이스, 나이스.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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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큐, 궁, 궁, 궁.
정 없다, 정 없다. 나이스.
나이스.
나 이거 안 돼. 진짜.
집 갈게요.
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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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오 노궁이야, 짜오 노궁이야.
자, 자, 여기까지.
노플, 노플.
빼고.
아, 근데, 어, 아무 뭐야? 왜 이렇게 사기야?
나 이제 집 간다, 이제.
아, 집 가자, 집 가자, 집 가자.
그,
어.
어,
바텀 라인 미는 동안
탑라인
내가 bottom 가야 될 듯? 내가 bottom 갈게, 내가 bottom. 얘, 얘 용 주겠다, 이러면.
밀어내, 밀어내. 얘 용 준다는 마인드거든?
아, 아.
용 준다는 마인드야, 거의.
확인, 확인.
가자, 미드에서 막 웨이브 지우고
어, 따올렸다, 따올렸다, 따올렸다.
따워 미드로 갔다. 따워 미드로 갔다.
어.
미드 막아야 돼.
야, 나와서 잡을, 미드 라인만 막아줘.
미드 한 명 막아야 돼. 미드 막아야 돼.
나와서 잡자.
어.
어.
어, 나도 미드 갈게 이러면.
어, 갈게.
아, 아무 용 쳐야지, 아무 용 쳐야지.
아무 용초.
아,
미드 막을 수 있나, 혼자? 나 텔 가능하긴 해.
나도 오긴 했어.
이게 뭐 이렇게 단단해?
맞아만 갔어.
야, 몇 대를 때려야 돼?
씨발.
얘네 바로 빠른 거 생각하면서 해야
저 집 갈게요.
이거 나도 용
된다.
바로 안 돼, 바로 안 돼, 쟤네.
도와줄게 이거.
저는 십오
확인, 확인.
앞뒤 쟤네.
초고,
미드 타워, 미드 타워 막아야 돼.
나도 미드 갈게.
응. 미드 막았어.
mid 치료한다 얘네. mid dive.
오른쪽 무빙, 오른쪽 무빙.
텔 하나 텔 하나 텔 하나 텔 하나 텔 파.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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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점멸 안 되나? 아 점멸 없구나.
어, 이거 룰루 노고?
나쁘지 않긴 하거든.
나 갈 수 있는데. 안 돼, 안 되겠지?
그냥 금연성 받았다.
야, 크림 봐, 크림.
그엔 그엔 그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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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우리 뒤에 아무모?
나 안 죽긴 했어. 그엔 뭐 되나?
빼야 돼.
그엔 궁 나이스. 아 내가 못 잡겠는데.
빼야 돼, 이제.
잡고 잡 잡 최대한 빼자.
못
아이고
아, 안 죽어, 씨.
잡는다.
바로 가겠는데 이러면?
나 안 죽나?
치감이 없어.
mid는 지키긴 했어. top이라도 잡아보자.
응.
얘 노플 어 풀 있을 텐데 한번 잡자 그냥. 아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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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빼야 돼, 해야 돼. 무조건 해야 돼. Bottom, 아.
<clears throat> 이게 풀 있다.
Bottom 이거 막다 말았네?
나이스.
나 그 텔 가능.
안 돼, 안 돼. 용당한.
일단 내가 top을 한번 쭉 밀어야겠다. top 쭉 밀자.
어.
용 주고, 바론 한번 이기면 되거든?
라인 좀 받을게요.
나 공이 이십 초야.
Bottom,
이거 bottom 싸우면 텔
바텀 바텀
bottom, bottom 텔 봐야 돼,
봐줄 수 있는데 사람 해보자
바텀 바텀 바텀.
텔 봐야 돼.
해보자 해보자.
어.
텔 봐줄게. 하자 하자. 나 위치 안 좋긴 한데 그냥 박을게.
나와서부터 볼게.
오케이 좋아 좋아 이러면 좋아. 나이스. 나스 녹는다 나스 녹는다. 나이스. 진짜
저 집 갈게요.
계속 더 해야 돼, 이거.
나 공 오 초.
저 집 갔다 텔 탈게요. 텔 없.
봐도 되는데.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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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야 돼.
야 진노플인데.
둘 다 노플, 둘 다 노플, 둘 다 노플이야, 둘 다 노플. 얘 버티고.
슬로우 못 쳤어. 슬로우 못 쳤어.
룰루?
아, 그앤 나 텔 탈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 좀만 밑쪽, 이쪽으로 텔
아니 텔 안 써도 돼, 텔 안 써도
룰루 노플이야, 룰루 노플, 룰루.
어, 그앤 텔.
텔 안 써도 돼. bottom 막아 bottom 막아.
이제 그만하면 돼. 이제 그만하고 미드 라인 밀면 돼.
바론 일 분. 바론 시야 먹고 바론 싸움 하자.
어, 미드 갈게 미드 갈게.
아, 아.
우리 바로, 바로 바로 가야 돼. 우리 셋이서.
그앤 노텔이야.
아 노텔이야? 어 좋은데 그러면?
어.
노텔이면, 노텔이면 지금 당장 쳐야 돼, 우리.
어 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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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자.
왜 방금 텔 썼어?
어,
그앤
야 근데
그웬 여기
바로 쳐.
여기 있다.
있다.
나가지 마. 앞으로 나가면 안
바로 해야 돼.
그웬 바텀 있다.
돼.
어.
빼야 돼. 사이온은 그냥 살아.
나, 나가지 마.
그냥.
싸우지 마 싸우지 마.
공 쓰더라도.
어. 어.
야 그냥 친다 친다.
그앤 노텔.
<clears throat>
쳐야 돼. 쳐서, 쳐서 불러야 돼.
너 저런데?
니코 풀 몇이야? 니코 풀 몇이야?
아, 콜 없어. 이십 초야. 해야 돼. 사 대 사야, 우리.
나 W로 진짜 마크 해줄게.
그앤 bottom 미는 중. 뭐야, 나, 뭐야? 뭔가?
아 뭐야 뭐야 왜 왜 왜 왜.
어.
아, 저쪽인 것 같은데?
<laughs> 씨.
야 긴장돼 긴장돼!
아니, 진짜 나, 나 위치 봐봐.
진 노플이야!
어. 어, 애쉬 노플이야.
가자! 얘들아, 세 명 다 묶어서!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잡았어, 잡았어.
야 bottom 막아야 된다 bottom 막아야 된다.
우리 기, 기한타 쓰면 기한타 줘야 돼.
아 bottom 하자 bottom 하자.
기한타 줘, 기한타 줘. 미드 라인 한 명 가고.
어.
근데 나 bottom 막아줘야 돼.
한 명 미드가. 내가 막아줄게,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궁 박아볼래? 궁 박아볼래? 궁 박아볼래? 궁 박아볼래?
난 죽었어, 난 죽었어.
궁 박아 궁 박아 나이스.
난 죽었어.
아 괜찮았어 괜찮았어.
잡아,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사이온은 왜 지금.
나 이거 와드 지우고 갈게, 뒤.
봐줘, 블루 봐줘, 블루 봐줘.
네.
블루 봐주는 중. 블루 봐주는 중.
이거 bottom 한번 가야 돼.
다시 미드, 다시 미드.
나 이거 미드 좋은데 야 나 쪼이는 느낌으로 하자 하자 하자.
사이온 bottom 가야 돼.
어.
야 룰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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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보나?
나 간다, 나 간다.
애쉬 궁 샀어?
아 노플 노플.
룰루 노플이다. 룰루 노플이야.
룰루 봐, 룰루.
진?
내가 막는 중.
다 잡아, 다 잡아.
내가 막는, 내가 막는 중. 내가 막는 중.
야, 진짜 혼자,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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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위에서 그애 온다. 끝낼 생각하자 이거.
게임 끝내자, 게임 끝내자. 뭔데, 뭔데. 게임 끝낼 생각해. 뭔데, 그냥. 끝내야 돼, 끝내야 돼.
내가, 내가 혼자 할게.
사이온 뭔데. 사이온 집가 집 찍은 다음에 텔포 찍어.
사이온 이거 그 그애 오는 거 막아줘. 그애
라인 막을게.
아니야, 아니야.
보이면은 그냥 텔 박아. 그애 보이면 미드 텔 박아.
그엔 bottom 텔포 타면 우리가 더 빨라.
어어.
일단 봐봐.
아니야, 상대가 더 빨라. 그애 텔 쓰면은.
일단 텔, 텔 봐줘. 여기 그 타워 칠 때 텔 봐야지, 알지?
어어.
어.
텔 봐, 텔, 텔, 텔 봐.
나이스 나이스.
야, 몸 대는 거에 따야
야, 좀 빼면서 금, 금면서 빼야 돼.
그엔 봐야 돼, 그엔 봐야 돼, 그엔 봐야 돼.
그애 타워 먼저 쳐봐.
아, 터졌다.
타워 쳐봐.
앞라인
타워 타워 애신 타워 애신 타워. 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쭉가 쭉가 쭉가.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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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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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타워 찍게, 타워 찍게, 이거 타워 찍게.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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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타워 치면
타워, 타워.
룰루 노, 룰루
나 타워, 나 변이 걸렸다.
타워 봐, 타워 봐, 타워 봐, 타워.
노플이고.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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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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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나 타워 타워 타워
타워 한 대,
아유, 씨.
타워 대기야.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laughs> 근데 왜 이렇게 힘드냐.
씨.
내 시체도 있어, 근데.
아, 힘드네.
나이스.
<laughs>
후, 좋다.
와. 우리 한타 조합 하니까 괜찮은 것 같기도, 같은데, 뭔가 느낌이.
어.
엘씨케이처럼 컨셉을 잡고 한타 챔피언을 다 이제 하는 거예요.
혜기님 말이 맞을 수도 있어.
아, 무무 의견 제가 냈잖아요. 오공같이 한 번에 녹일 수 있는 챔피언이 그앤이 까다로워가지고 무무를 좀 피용, 기용하는 게 좋은 것 같아.
아니, 혜진이 뭘 말했어요? 뭐, 뭐라고요?
무브는 제가 얘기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무무는 예,
아, 제가, 제가 이거 뭐라 했냐면
<laughs> 볼, 볼베?
예.
뭐 어떤 거 할까?
볼베는 그러니까 그앤이 그 균열 때문에 피업이어서 한 번에 씨씨 걸 수 있는 이니시 챔피언은 오공이밖에 없지 않나?
오공 아,
어떻게 생각하세요? 바이 밴당해.
그러면은 뭐 아무무 해도 되고 자르반 해도 되고 세, 세주 해도 되고 뭐
아 근데 아, 아 그러네. 자르반? 세주?
아무, 아무 한번 가볼까?
아무무?
아, 아무 하자.
어. 어, 오콘같이 씨씨 한 번에 걸 수 있는 픽이 그냥 잘 녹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어 무무?
근데 오공 안 하고.
어 무무? 그래가지고 어, 좋은데? 이래서 한 거잖아요.
아 근데 오공이랑 오공이랑 아무무랑 뭔 상관이에요?
그 두 개가 한 번 씨씨가 한타 씨씨가 한 번에
<laughs>
네네.
걸기 좋으니까요.
아, 아, 알겠습니다.